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리미어 프로에서 키프레임을 활용하는 법을 배워보겠습니다. 키프레임이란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영상에서 효과가 적용될 때 효과의 시작이나 끝, 효과의 값 변경 등이 적용되는 프레임을 말합니다. 효과의 컨트롤과 애니메이션 작업 등 실무에서는 키를 준다, 키를 잡는다 등으로 말하기도 하는데요. 여러 장의 프레임으로 구성된 동영상에서 이 프레임별로 키를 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새 프로젝트 하나 만들어 볼까요? 제목을 키프레임 연습이라고 해보겠습니다. 위치 잡으시고 만들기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여기에 고양이 사진을 가지고 키프레임을 먼저 한번 천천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 사진을 가져왔고요. 자, 고양이 사진을 여기 끌어당겨서 시퀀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기본적으로 사진 한 장당 5초로 잡혀 있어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자, 이 고양이 사진을 가지고 키프레임을 잡아 볼 건데요. 자, 먼저 키프레임은 여기 편집에서 자, 효과 컨트롤 창을 보시면 됩니다. 이 효과 컨트롤 창에서 여기 보시면 각각의 효과별로 시계 모양이 있어요. 자, 먼저 이 비율 조정을 한번 해볼까요? 비율 조정 좀 작게 해보겠습니다. 작게 해서 고양이를 여기 제일 왼쪽 위로 올려보겠습니다. 위치를 이렇게 옮기고 위로 올리고 해가지고 위치를 잡았습니다. 자, 이 고양이가 움직이는 것을 할 건데요. 지그재그 모양으로 움직였다 다시 가운데로 가는 걸 위치 조정으로 한번 키프레임을 먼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치, 모션 밑에 위치 있죠? 위치 앞에 이 시계 모양을 클릭을 합니다. 그럼 키프레임이 이제 켜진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쪽에 잘 보이시지 않겠지만은 좀 약간의 마름모꼴이 생깁니다. 지금 반밖에 나오지 않았는데요. 우선 자, 이 상태에서 자, 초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이렇게 마우스, 아니, 방향키를 움직여 가지고 방향키를 움직여서 이렇게 왔다 갔다, 네, 인디케이터를 움직일 수도 있지만요. 여기 시간 보이시죠? 고양이라는, 네, 이 파일 밑에 시간이 보입니다. 이게 초, 분, 시간이거든요. 1초씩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지우고, 예, 1초 하고 엔터 누르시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딱 1초로 이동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고양이도 이동을 해야 되겠죠. 어디로요? 네, 이쪽으로. 여기는 수평 방향으로만 움직이니까, 예, 수평 위치만 잡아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 다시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시간을 입력해 주는 게 좀 더 정확하겠죠. 자, 2초를 잡았습니다. 2초에서 얘가 이렇게 오는 것을 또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오려면, 예, 수평도 잡아야 되고 수직도 잡아야 되죠. 자, 얘를 먼저 밑으로 보내고 그리고 옆으로 보내는 작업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키프레임이 잡아진 거고요. 다시 3초로 해보겠습니다. 3초로 해서 지금 이렇게 이렇게 왔으니까, 예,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다시 수평만 옮겨주면 되죠. 예. 자, 그리고 어디로 가기로 했어요? 가운데로 가기로 했죠? 4초로 옮겨주신 다음에 가운데로 가보겠습니다. 이 친구를 우선 가운데로 옮기고, 네, 이렇게 옮겼습니다. 그럼 여기에 보시면 여기에 마름모가 점점점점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보이시죠? 점점점점점점. 예. 이 점점이 옮겨갈 때마다 위치가 이동되는데요. 자, 이게 키프레임이 잡아졌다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거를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고양이가 움직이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고양이가 여기 가운데로 옮겨갔잖아요. 자, 몇 초에서 옮겨갔어요? 4초에서 고양이가 가운데로 옮겨갔습니다. 자, 이 고양이를 점점 크게 한번 비율을 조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비율 조정, 위치 밑에 비율 조정의 앞에 키프레임도 켜주시고요. 얘가 이제 좀 작았으니까 좀 더 크게 이동을 해볼게요. 이번에는 1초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물론 이걸 더 늘릴 수도 있는데 이번에는 방향키를 가지고 방향키, 자, 키보드에 방향키 있죠? 방향키에서 이제 오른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을 이동하겠습니다. 10번을 이동하니까 자, 얘가 미세하게 이동하는 게 보이셨죠? 네. 그럼 10프레임을 이동을 한 겁니다. 초당 30프레임이니까 예, 3분의 1 움직인 거죠. 초당. 그래서 얘를 좀 더 크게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번을 또 움직였어요. 얘를 이렇게 키워보겠습니다. 그리고 10번 더 움직일게요. 제 마지막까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여기에서는 고양이가 더 엄청 크게 이렇게 키프레임을 잡아왔습니다. 여기 키프레임 잡아진 거 보이시죠? 이것도 플러스 마이너스 하시면 더 크게 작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하면 확대 축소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처음으로 돌아가서 한번 봐보실까요? 자, 플레이 눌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키프레임을 통해서 여러 가지 변화를 줄 수 있습니다. 키프레임은 이렇게 앞에 시계가 있는 걸 다 잡아줄 수 있어요. 이걸 또 불투명도로 잡아줄 수도 있는데요. 여기 한번 해볼까요? 불투명도로. 불투명도 있죠? Opacity 불투명도에 키프레임을 잡아주시고 여기를 좀 약간 연하게 해볼까요? 고양이 연해지는 거 보이시죠? 50으로 잡아보겠습니다. 50. 네. 자, 여기에 잡았다가 아닙니다. 고양이를 아예 안 보이게 했다가, 안 보이게 했다가 그 다음에 키프레임을 여기에 맞춰서 이동을 해볼게요. 여기도 키프레임도 Shift를 누르고 이동을 하시면 중간에 딱 맞출 수 있습니다. 얘를 30으로 잡아보겠습니다. 30. 그리고 여기 아래 키프레임 생기는 거 보이시죠? 다시 여기 가운데다 키프레임을 잡고 50% 그리고 여기서 70%. 자, 가운데서 100% 이렇게 투명도를 잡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를 중간 정도로 이동해서 커졌을 때 다시 얘를 약간 흐리게 50%로 잡고 마지막에는 0% 다시 사라지는 것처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시 한번 봐볼까요? 플레이 눌러서 한번 완성된 것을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점점 색깔이 진해지죠? 그리고 점점 없어지죠? 이런 식으로 사진도 가능하고 글자도 가능하고 키프레임을 잡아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고양이 말고 제가 드린 자료에서 여기 보시면 도로하고 자동차를 가지고 키프레임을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동차가 도로에서 움직이는 그런 모양을 잡아볼 건데요. 자, 고양이 뒤로 붙여볼게요. 먼저 도로를 밑에 깔아줘야지 그 위에 자동차가 보이겠죠. 자동차를 먼저 깔고 1층에 깔고 위에 도로를 넣으면 도로 때문에 자동차가 안 보이겠죠. 다음 자동차를 이 위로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도로 위로. 근데 자, 보시면 자동차가 너무 크죠. 그래서 여기서 비율 조정으로 적당히 한번 줄이고 도로도 좀 줄여야 되겠죠. 도로 누르시고 비율 조정을 좀 딱 맞게 조정해 보겠습니다. 자, 자동차는 자, 5로 잡아보겠습니다. 5. 자, 그럼 지금 자동차가 가운데 있잖아요. 얘를 이동을 시켜 볼게요. 자, 네, 이렇게 하면 자, 이 자동차가 이 경로를 따라서 이렇게 이렇게 경로를 따라서 이렇게 단순하게 가볼까요? 이렇게 나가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경로를 따라서 나가는 거. 자, 이 키프레임은 하나씩 하나씩 잡아주는 게 좋은데요. 잠깐만요. 자동차를 여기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여기 키프레임 위치 눌러주시고 위치만 지금 변화하죠. 자, 위치 눌러주시고 자동차를 좀 이동을 합니다. 우선 여기에서 방향키로 1, 2, 3, 4, 5, 6, 7, 8, 9, 10, 10번 이동을 한 다음에 자, 키프레임을 여기, 아까 5초 0에서 5초 10으로 바뀐 거 보셨죠? 얘를 약간만 이동을 하겠습니다. 이동을 했는데 사실 자동차가 이 상태에 이렇게 이렇게 가게 할 수도 있지만 좀 더 보기 좋게 하려면 얘가 약간 이렇게 회전을 하는 게 좋겠죠. 그래서 회전 키프레임을 켜가지고 살짝 자동차를 돌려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1, 2, 3, 4, 5. 이제 커브니까 5번만 간 다음에 얘를 약간 회전을 더 이렇게 줘야겠죠. 그리고 위치는 이렇게 가면 안 되고 아래로, 예, 가도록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서 10번 또 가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자, 이렇게 하기로 했죠. 이쪽에 와서 또 이렇게 자동차가 수평으로 서야겠죠. 우선은 밑으로 좀 내려온 다음에 얘가 회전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온 다음에 우선 내려온 것만 하고 여기서 5프레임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서 회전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렇게 회전을. 자, 회전을 했어요. 다시 이제 또 10번을 가보겠습니다. 1, 2, 3, 4, 5, 6, 7, 8, 9, 10. 10번을 가서 자동차가 조금 이동을 해야 되겠죠? 이만큼. 네, 이동을 했어요. 다시 조금만 더 이동을 해볼까요? 여기까지. 자, 이번에도 10번 1, 2, 3, 4, 5, 6, 7, 8, 9, 10. 자동차가 이렇게 이동을 하고 살짝 위로 올라가는 게 좋겠죠. 그리고 약간의 회전을 주는 게 좋겠죠. 여기서 또 키프레임 5번만 하나, 둘, 셋, 넷, 5번만 가시고 회전을 더 이렇게 주시고 살짝 위로 가는 게 낫겠죠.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여기 끝까지 가볼게요. 위로, 아이고, 위로 쭉 올리고 올리시고, 네, 얘도 살짝만 변화를 주고 1, 2, 3, 4, 5, 5프레임을 가서 회전을 더 주고 약간 앞으로 가는 게 좋겠죠. 여기서 5번 더 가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약간 앞으로 가면서 얘는 위로, 그리고 회전을 살짝 또, 이제 이렇게 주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10번을 또 갑니다. 1, 2, 3, 4, 5, 6, 7, 8, 9, 10. 이 친구 여기까지 오게 하고, 자, 계속 이제 이렇게 수평으로 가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다시 키프레임을 1, 2, 3, 4, 5, 6, 7, 8, 9, 10 중간만큼 가볼게요. 그리고 다시 1, 2, 3, 4, 5, 6, 7, 8, 9, 10 더 이쪽으로 가고요. 이제 1, 2, 3, 4, 5, 6, 7, 8, 9, 10. 차가 가운데만 보이게 한 번 더 1, 2, 3, 4, 5, 6, 7, 8, 9, 10 하고 차가 완전히 시야에서 프레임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앞에서부터 한번 봐볼까요? 그럼 자동차가 진짜 가는 것처럼 보이죠? 네, 이렇게 키프레임 잡는 연습을 해보았습니다. 이렇게 키프레임을 통해서 다양한 효과를 주실 수 있어요. 처음에 인트로에서 제목이 점점 나타나면서 커지는 효과를 주실 수도 있고 다양한 효과를 주실 수 있습니다. 네, 키프레임 연습 해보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